너 진짜 집에 있었구나. 여보, 저놈 좀 쫓아내.
좋아, 오늘 끝장을 보자. 그래야 누가 주인인지 알지?
재수씨, 이제 명절도 끝났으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요. 나 이번에 재혼하면 이 집은 내 신혼집으로 쓸 거예요. 엄마 나 너무 신나요. 드디어 이런 큰 집에 살게 되네요. 하하.
아주버님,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막걸리예요? 여긴 제 집인데 왜 제가 나가요? 어제 무슨 꿈이라도 꾼 거예요?
이 집은 첫째 신혼집으로 주기로 했어. 그러니 당장 집에서 나가라. 얼른 안 나가면 네 남편 돌아오면 너랑 이혼시킬 거다.
어머님, 이 집은 제가 결혼할 때 갖고 온 제 집이에요. 어떻게 제 집을 마음대로 아주버님께 주신다는 거죠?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오랫동안 제가 먹여 살리고 재워드렸는데 이제 와서 제 집을 빼앗겠다니요? 정말 너무 뻔뻔하시네요.
재수씨, 지금 누구한테 그런 말 하는 거야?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우리 가족이고 우리 집에선 엄마 말이 곧법이야. 엄마가 연말 전에 여자친구만 구해오면 이 집은 내 신혼집으로 준다고 했어. 그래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결혼할 여자친구를 찾았는데 만난 지 한 달 됐는데 벌써 임신 오 개월이야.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이제 알겠지? 하하, 뭐야, 안 믿어? 지금 바로 전화해서 보여줄게. 우리 고양이, 우리 동생 집으로 와. 지난번에 봤던 그 아파트 있잖아. 와서 확인 좀 시켜줘.
알겠어. 지금 바로 갈게. 근데 뭐라도 좀 사갈까요?
아니야, 아무것도 사지 마. 지금 재수씨 배부르대. 빨리 와.
알겠어. 바로 갈게요.
잠시 후.
오빠 나왔어.
우리 애기 왔구나. 아, 재수씨, 여기 제가 말한 제 여자친구예요. 이쁘죠? 어때, 몸매 좀 봐봐. 죽이지?
네 형님 될 사람이니 잘 보여라. 엉덩이도 튼실한 게 애도 숨풍숨풍 낳겠어. 모양이 딱 봐도 아들 낳을 상이야. 반면에 너를 봐라. 기껏 딸만 둘을 낳아서 대를 끊을 뻔했지. 굳이 탓하자면 네 잘못은 아니다. 네 배가 참 성의가 없었던 거지?
재수씨, 내가 인내심이 없어요. 우리 애가 벌써 오 개월인데 우리 애 앞길 막지 말고 어서 이 집에서 나가줘요.
정말 뻔뻔들 하시네요. 여자친구를 사귀든 말든 임신을 하든 말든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? 그 사람이 아들 낳을 것 같다고 해서 제가 왜 제 집에서 나가야 해요? 정말 어이가 없네요. 사귄 지 한 달밖에 안 됐다면서 임신 오 개월이라니 그 아이 정말 아주버님 아이 맞아요?
입 닥쳐. 지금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. 얘네 둘 헤어지면 넌 끝장날 줄 알아?
조그만 양보 정신을 발휘하면 안 되나? 재수씨네 부모님 대기업 다니신다며? 친정에 돈 많으니까 나가서 살면 되잖아.
아니, 아주버님, 우리 집이 아무리 돈 많고 부모님이 여유 있다고 해서 그게 당신들이랑 무슨 상관이에요? 이 집은 우리 딸들 공부 열심히 하라고 좋은 학군으로 이사 온 거예요. 그리고 기억 안 나요? 처음엔 아주버님 이혼해서 살 곳이 없어서 제가 받아준 거잖아요. 어머님, 아버님도 연세 많으신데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같이 살자고 모셔온 거고요. 근데 이제 와서 저보고 이 집에서 나가라고요?
이 못된 년아, 내가 내 아들 집에서 산 건데 뭐가 문제야? 너는 계집애만 둘을 낳아놓고 이런 좋은 집을 나중에 남의 집 자식들한테 물려줄 거야. 우리 큰애는 겨우겨우 여자친구 구해서 임신까지 했는데 그것도 아들이야. 너도 좀 축하하는 마음으로 너그럽게 집 좀 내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이기적이니?
어머님, 누가 요즘 아들, 딸 차별해요. 그리고 아주버님, 마흔 넘어서 맨날 집에서 빌빌대면서 부모 등골 빼먹는 거 부끄럽지도 않아요? 이제 정말 지긋지긋하네요. 당장 내 집에서 나가요. 나가.
흥!
마침내 폭발한 며느리는 시댁 식구들을 결국 쫓아낸다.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